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를 많이 하시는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여러분들이 패 없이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그냥 이곳부터 밀고 들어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밀고 들어오게 되면요, 지금은 백이 이곳을 하나 먹여치기를 해요. 그러면 흑도 이런 식으로 여기를 잡고 싶은데요. 이때 백이 이곳을 하나 뻗는 수가 좋습니다. 자, 이곳을 뻗게 되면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수는 이돌이 단수라서 잡혀버리니까 흑도 이 장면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하나 붙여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오게 되면요, 백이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연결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두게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이 수수는 여기서 막히는 순간 여기 흑돌이 두더라도 유가무가 형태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어요. 오히려 흑돌이 잡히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부터 밀고 들어오는 수, 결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이곳부터 또다시 젖혀가 보고 싶거든요. 자, 이곳을 젖혀오게 되면요, 이번에는 여기를 하나 또 먹여치기를 합니다. 자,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밀고 들어오면 백이 여기를 때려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결국엔 이쪽으로 들어오기 위해선 뭔가 이쪽 부분을 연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도 이곳을 막고 이렇게 흑이 두게 되면 어차피 패가 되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도 우선은 여기를 하나 때려내는 것이 이 모양에서는 최선이에요. 그러면 백이 또다시 여기를 하나 먹여치기를 해 갈 겁니다. 이때 흑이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잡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잡게 되면 백이 여길 단수를 쳐요. 그러면 결국엔 이렇게 단수를 칠 때 백이 또다시 여길 때려내서 비록 늘어진 패를 만들어내긴 했지만 흑 입장에선 패 없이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모양에서 늘어진 패까지 만들어줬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백이 이런 식으로 막아오는 것은 여길 젖혀가요.
지금 여기 하나 먹여치기 하는 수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집을 만들어내더라도 뒤에서 연결하게 되면 자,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사실 이곳을 뻗는 수가 가장 까다로워요. 그러면 이때는 흑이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요. 그냥 이곳부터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백도 이런 식으로 흑의 활로를 줄여오고 싶은데요. 또다시 밀고 들어가죠. 자, 여기 하나 젖혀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백의 활로를 줄였을 때 이때 여러분 보십시오. 백은 여기가 지금 자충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곳도 자충이죠. 뒷수 연결해야 돼요. 그럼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보시다시피 백돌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여러분 실전이라면 아마도 이곳 젖혀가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 여기 한방 먹여치기가 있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또다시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자, 이곳을 지금 때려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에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이 수수는 지금 안타깝지만 패가 되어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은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사실 이런 수를 실전에서 발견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자, 이곳을 연결을 했다. 백이 막아오면 이렇게 젖혀가고요. 자, 또다시 뭐 먹여치기를 하고 이렇게 버텨오더라도 결국엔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일선까지 내려 빠지고 싶은데요. 이때는 흑이 밀고 들어가요. 자, 이런 식으로 흑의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자, 가감하게 밀고 들어갔을 때 백은 이곳이 자충, 여기도 자충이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